오늘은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중학교 때 배우는 거지만은 중학교 때뿐이 아니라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또 평생 가장 많이 쓰이는 수학 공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지만 혹시나 잊었을 때 빨리빨리 유도해서 그 공식을 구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제로로 나타내는 최고차가 2차인 방정식을 2차 방정식이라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2차 방정식을 우리가 그 해를 2차 방정식에 대한 해를 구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우선 먼저 첫 번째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다음 같은 식에서 2차 인수분해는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 equal 4 또는 마이너스 1로 우리가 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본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equal 제로도 2, 1, 2, 3로 놓고 마이너스 플러스로 놓기 때문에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인수분해가 다음과 같이 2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equal 제로로서 x equal 마이너스 2분의 3 또는 2로서 우리가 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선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때는 근의 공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근의 공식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제로의 근의 공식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근의 공식을 혹시나 잊었을 때는 빨리빨리 유도해야 되겠습니다. 유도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 두 번째 항, 2차 방정식의 첫 번째와 두 번째 항을 a로서 먼저 인수를 정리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c는 나머지 그대로 쓰고요. 그래서 요 안에서 a로 묶으면 a의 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에서 크게 가로를 만들어 둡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가로 안에 있는 걸 여기 a분의 b의 반의 제곱을 씁니다. 그러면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을 우리가 쓸 수가 있고 그걸 더해줬으니까 다시 빼줍니다. 2a분의 b의 제곱을 전체를 다시 빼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앞에서 다시 요 제곱까지 있는 거 세 개의 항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주면 다음과 같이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그 남는 나머지는 여기 c는 넘겨서 마이너스 c로 쓰고요. 요 앞에 있는 거는, 여기 있는 거는 a 곱해서 넘겨주니까 부호가 플러스에서 4a분의 b제곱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거를 넘기면 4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죠. 거기서 마저 a까지 넘기면 4a 제곱분의 b자승 마이너스 4ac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제곱이 있으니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씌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2a분의 b를 넘겨주니까 2a분의 b를 넘겨주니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자승 마이너스 4ac로서 간단하게 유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2차 방정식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a가 2니까 2a분의 b가 1이니까 1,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요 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4 해갖고 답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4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3으로 계산이 되죠. 또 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equal 0를 한다면 a가 1이니까 2, 2분의 b가 1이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거의 자승 마이너스 1의 자승 마이너스 4의 1, 1 곱하기 2로 계산해서 안에서 계속 루트 안에 있는 걸 계산하면 1 마이너스 8이 되니까 루트 7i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의 공식의 해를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그 공식이 또 하나 있죠. 짝수 공식이 있습니다. x제곱 ax제곱 플러스 2 b prime x 플러스 c equal 0. 가운데 있는 것이 짝수일 때 짝수가 아닌 b prime, 그러니까 2로 끄집어낸 나머지가 b prime으로 쓸 수가 있어서 이것도 마찬가지 두 번째 항을 첫 번째와 두 번째 항을 묶어줍니다. 그러니까 a로 묶어주고 나머지 플러스 c는 그대로 플러스 c로 놓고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걸 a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2b prime의 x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나머지 커다랗게 그 칸을 만들어 둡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a분의 2b의 2b prime이니까 그거를 그거의 반의 제곱, 다시 말해서 a분의 b prime의 전체의 제곱을 써줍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 prime의 제곱.
써주고요. 그래서 요 세 개 항이 이제 완전 제곱꼴로 되겠죠. X 플러스 a분의 b prime의 제곱이 되고 나머지 c 플러스 c가 넘겨서 마이너스 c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항을 넘겨주니까 플러스 a분의 b prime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a분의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되죠. 그래서 마저 a까지 넘겨주면 a 제곱분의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 제곱을 없애니까 플러스에서 전체 루트 씌우면 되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a분의 b prime을 넘기면 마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2차 방정식의 가운데가 짝수가 됩니다. 짝수를 제외한 나머지가 1이니까 a가 1이고 그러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여기 안에 있는 게 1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거의 제곱 마이너스 ac, a 곱하기 c 해줘서 계산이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걸 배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